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아나입니다. 오늘은요, 르노의 클리오를 가져왔습니다. 이 차 도로에서 많이 못 보셨죠? 작년 5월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우리나라 소형 해치백 시장 판매 1위를 차지한 엄청난 녀석입니다. 게다가 이 북유럽 감성의 이 녀석은 유럽에서도 3년 연속 판매 1위를 할 만큼 인기가 진짜 높거든요. 얘의 프로필 잠시 보여드릴게요. 자막! 안 놀라셨어요? 이 차의 주행거리가 무려 200km라는 거. 서울에서 대전까지 왔다 갔다 하면 200km예요. 그러니까 거의 뭐 출고되자마자 공장에서 떠왔다고 봐야죠. 신차급이 아니라 진짜 신차 클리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뿅! 신차가 2300, 중고가 1980. 그냥 200km 딱 탔을 뿐인데 완전 무사고인데 풀옵션인데 가격대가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중고차를 사야 하는 이유, 바로 가격 아닐까요? 우리가요, 차를 많이 보다 보면 차의 관상을 봅니다. 얘의 관상 딱 연비 좋게 생기지 않았나요? 얘가 판매 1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북유럽 감성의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연비 때문입니다. 얘는요, 경유차예요. 연비가 무려 17이 넘습니다. 잘 나와요. 연비 좋아요. 동급 최강. 앞모습의 세련됨을 보셨다면 옆모습으로 이어질 건데요. 옆모습은 휠이잖아요. 옆모습의 완성 휠을 딱 보면 와, 이게 200km 탄 차라 진짜 사용감이 없긴 없나 봅니다. 휠 그냥 무늬 하나하나 반짝반짝거리는 새 휠이고요. 타이어의 마모도 그냥 없어요. 그리고 옆으로 딱 가면은요, 가니쉬 자체도 검정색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차가 되게 예쁘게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앞문하고 뒷문을 가니쉬 검정으로 두껍게 연결을 해놔서 작은 차인데 소형 해치백인데 작지 않아 보입니다. 예뻐. 소형차는요, 소형이니까 귀여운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얘는 요 부분이 굉장히 귀염 뽀짝합니다. 요 창 너무 귀엽죠? 그리고 뒷문은 여길 잡고 요렇게 열어요. 타시죠. 자, 이렇게 클리오 1열에 탑승을 했는데요. 사실은 200km밖에 안 탄 차라 그냥 신차 감성이 그대로 있어요. 모니터에 있는 비닐조차도 벗기질 않았거든요. 저쪽에 문에 보이는 스피커는 보스 스피커가 들어가고요. 실내는 정돈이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센터 fascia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공조기는 다이얼 버튼으로 돼 있고, 기어봉, 사이드, 그리고 옆에 이 서랍 공간 보셨어요? 너무 귀엽죠? 그래서 운전할 때 이렇게 팔걸이처럼 딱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시트는요, 투톤 시트가 아니고 쓰리톤 시트예요. 검정색 가죽에 약간 브라운색 가죽이 이렇게 테두리로 테이핑이 돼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앉는 부분은 또 직물 처리가 돼서 미끄럽지 말라고, 운전하다가 이렇게 가죽 시트는 이렇게 미끄러지는 경우 있잖아요. 직물 시트라 미끄럼이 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트도 세심하게 신경 쓴 부분이 참 좋고요.
와, 저는 중고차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다 보니까 사용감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얘는 굳이 안 해도 되죠. 그냥 무사용이요. 뒤에 비닐도 안 벗겼어요. 뒤로 한번 가보실래요? 뿅! 자, 2열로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 차 공장에서 바로 떠온 차라고? 말 안 했으면 한 번 더 할게요. 이제 한 거 같은데. 했어요? 안 했어요? 했죠? 한 거 같아. 공장에서 바로 떠온 차들의 특징입니다. 중고차를 하다 보면 가끔 진짜 신차급이 아니라 신차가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얘가 바로 걔입니다. 2열은요, 비닐도 안 벗겼어요. 네, 안 태웠단 얘기예요. 사람이 탈 일이 없이 그냥 딱 200km 운전해서 여기 스타카로 뿅 하고 온 거예요. 2열의 공간은요, 머리 공간은 얘가 해치백으로 하면서 천장이 좀 높게 뚫렸잖아요. 요 정도의 머리 공간이 있어요. 제 키는 160.1. 이제 좀 외울 때가 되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무릎 공간은 앞에 1열 시트를 안쪽으로 살짝 파놨어요. 그래서 주먹 하나, 둘, 셋. 세 개까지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뒷열 공간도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충분합니다. 성인 남성이다. 두 분 괜찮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키가 190이 넘고 몸무게가 한 130kg가 넘는다. 그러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그런 사람은 중형차 이하는 불편해. 클리오의 빵빵한 뒷모습 보고 계십니다. 양쪽으로요, 이렇게 빵빵 빵빵하게 채워져서 차가 좀 더 다부져 보이고 예뻐 보이지 않나요? 처음 운전을 시작하시는 분들, 초보 운전자분들은 특히나 이런 소형 해치백을 선택을 많이 하는데 확실히 뒤가 짧으면 사고도 좀 덜 나고 주차할 때도 편합니다. 자, 그럼 해치백의 적재 공간 어느 정도일까 궁금하실 텐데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소형차지만 공간이 있을 건 다 있는 바로 클리오입니다. 이 정도의 공간이 있어서요. 굳이 골프백으로 따진다면 2개 정도? 그리고 그 위쪽으로 공간 하나 더 실을 수 있겠고요. 이 차에 또 특이한 점이 있어요. 보세요. 제가 이렇게 차를 쓰고 차에서 멀어지면 지가 문을 잠가요. 안녕! 유럽에서 3년 연속 판매 1위를 차지한, 우리나라에 들어오자마자 소형 해치백 시장의 판매 1위를 차지한 클리오. 왜 1위인지 구석구석 보면서 느끼셨죠? 제가 굳이 하나를 까자면 키는 좀 2019년 감성에 안 맞지 않나 요런 생각을 해보면서 키 빼고 완벽한 클리오. 에너지 소비 효율 1등급, 복합연비 17이고요. 고속도로에서는 18 이상 나옵니다. 여러분, 실용적인 차를 찾으신다면, 예쁘고 귀엽고 깜찍한 차를 찾으신다면 클리오입니다. 지금까지 스타카에서 저는 이아나였어요. 뿅!